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승리의 여신 니케 1.5주년 업데이트를 즐겨보는 날입니다. 와! 제가 1주년 때부터 니케를 시작한 유저인데 어느덧 1.5주년까지 와버렸네요. 저 그동안 지휘관으로서 니케들이랑 함께했던 시간들이 막 이렇게 지나가면서 괜히 뭉클하기도 하고 또 반년 사이에 엄청난 업데이트랑 스토리 보면서 감동이 있었는데 앞으로의 반년은 어떤 감동이 있을지 일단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그만큼 애정이 있는 게임이라서 제가 엄청 열심히 준비를 해왔는데 제가 준비한 컨텐츠를 즐기기 전에 일단 시프트업은 1.5주년을 얼마나 열심히 준비해왔는지 먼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피부 약간 이 갈고 만든 그런 느낌인데? 자, 그러면 게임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래서 1.5주년이 뭔데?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제 신규 유저들과 복귀 유저들 그리고 지금 기존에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혜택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눈에 알아보는 니케 1.5주년 빠밤! <laughs> 1.5주년 신규 버전 업데이트 첫 번째 업데이트는 신규 스토리입니다. 라스트 킹덤이죠. 크라운 왕국을 다룬 이야기 스토리고요. 제가 미리 듣고 온 바로는 여기서도 메인에 나왔던 중요한 친구들이 엄청난 떡밥을 다룬다고 하니까 이번 이벤트 스토리를 놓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스토리가 또 이번에 또 풀더빙이기 때문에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이 풀더빙이 주는 감동이 있거든요. 두 번째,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신규 필그림 왕! 크라운이랑 킬러입니다. 특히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최초 방어형 이버 필그림이죠. 거의 0tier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이미 써보신 분들이 많이 증명이 된 상태예요. 거기다가 이 킬러는 무료 증정이기 때문에 이 친구로 이제 무료로 받아서 복귀 유저분들한테 정말 좋은 소식이죠. 160을 뚫으려면은 3돌짜리를 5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로 그냥 하나만 먹고 갈 수 있는 거라서 엄청 좋은 기회입니다. 세 번째, 신규 코스튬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모더니아 스킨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예뻐서 오늘 저도 같이 뽑아줄 예정인데 근데 이번 사이드 스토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스킨이 되게 의미가 있는 스킨인데 제가 더 이상 얘기하면 스포기 때문에 그 말은 안 되고 꼭 사이드 스토리를 봐라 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걸 봐야지 이 스킨이 뭐가 멋있고 어떤 서사가 있고 이걸 다 아셔야 되기 때문에 꼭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신규 보스 인디빌리아입니다. 아, 이거는 사실 지휘관님들은 그렇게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생긴 거부터가 너무 무시무시하게 <laughs> 생겼고 또 도대체 얼마나 많은 지휘관분들이 고통을 받을지. 다음에도 엄청나게 많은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아까 봤던 목 없는 천사 공개됐고요. 신규 메인 스토리 29에서 30챕터 업데이트, 그리고 1.5주년 테마 전초기지 업데이트 됐죠. 14일 출석 이벤트로 신규 필그림 받아갈 수 있고요. 승리의 여신 니케 1.5주년 글로벌 창작대회까지 너무 많은데 다 가져올 수가 없어서 일단 이 정도로 출하를 봤습니다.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사료를 얼마나 주냐. <laughs> 그래서 1.5주년 기념 보상 및 혜택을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정리하면서 엄청 놀랐어요. 이렇게 퍼주면 뭐가 남죠? 첫 번째로 그냥 일단 스스알로 니케 킬로 한번 먹고 가고요. 그 다음에 고급 모집 티켓 10개를 줍니다. 두 번째 보상 1일 1회 무료 모집. 이거는 공짜로 가차를 할 수 있는 걸 주는 거예요. 세 번째, 여기서도 또 고급 모집 티켓 10개랑 모집 티켓 10개를 줍니다. 그냥 티켓을 계속 뿌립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있어요. <laughs> 이거는 이제 그 이벤트 로그인 보상이고요. 고급 모집 티켓 10개랑 여기서도 킬러랑 라이 선택 가능하고 이벤트를 진행해서 출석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끝이 아닙니다. 5월 4일날 당일날 보상 선물을 준다고 하는데 교환 코드가 커뮤니티 통해서 올라온다고 하니까 커뮤니티 확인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또 고급 모집 티켓 5개를 또 줍니다. 아니 너무 많이 주는 거야 진짜. 말도 그냥 뭐 이유가 없어. 그냥 줘. 그냥 지금 다운로드를 해야 돼. 안 할 수가 없어 진짜. 이걸 다 받고 나서 총 108회 무료 모집이 가능합니다. 확정으로 받아갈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주기 때문에 지금 하셔야 되는 이유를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고요. 이 컨텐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좀 불편한 게 있기 때문에 어? 뭐야 진짜? 바로 줘? 에?
헤미그램 스쿼드 소속 킬러.
아니 뭐야 이렇게 바로 주고 시작한다고요? 접속하자마자 스스알 보상을? 노동. <laughs> 일단 액땜으로 스킨 먼저 뽑을까요? 짠! <laughs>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이제 나온다. 초반에 죄송하지만 1단차 만에 먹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써라.
와, 단차로 먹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laughs>
요긴하게 잘 써라.
아 근데 예쁘긴 해. 아 예뻐서 이거 화가 안 나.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왜 이렇게 예뻐 옆모습? 아니 진짜 예쁜데? 나 모더니아 좋아했네. 아니 이거 뒤태가, 아 잠깐만. 에? 에? <laughs> 모더니아는 맨 끝에 둬서 왼쪽 몸만 잡으세요. SG도 한번 볼까? 오 귀여워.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루에 한 명 공짜로 뽑을 수 있거든요. 총 21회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반번 만에 먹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네! 제가 10연차 만에 야무지게 먹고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10연차 만에 여왕님 먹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원래 10연차는 안 나와.
어? 걸어오시나? <laughs> 야, 이거 아니잖아. <laughs> 이거, 아! 떴냐! 떴냐, 떴냐, 떴냐! 이거거든! 야! <laughs> 여왕님!
크라운 왕국의 왕, 크라운입니다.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라운 왕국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 wallpaper가 개쩐데요.
모두 돌아가 주세요.
아, 아까 뽑았던 거.
있어야 할 그곳으로.
아, 너무 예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와, 진짜 이쁘다. <laughs> 아, 난 크라운 스킨도 너무 궁금해. 어떻게 나올지. 진짜 귀엽네?
제 말입니다만
<laughs> 헉! 아니, 다리 뭐야? 이 각선미 뭐야? 아니, 자세가 진짜 여왕님이잖아? 뭐야, 이 코어 힘 뭐야? 손가락 3개로 버티는 이 코어 힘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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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늘은 제가 원래 스토리를 먼저 보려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 광고 받으면서 미리 뉴비분들한테 질문을 받았습니다.
심판의 창을.
제가 뉴비였을 때도 그랬는데 보통 대부분의 뉴비들이 본인이 뭘 모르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너 이거 몰랐어. 너 이거 몰랐기 때문에 이거 알고 가면 엄청 편할 거야 라고 찝어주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1.5주년에 맞춰서 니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니케 리셋 난이도가 어떻게 되나요? 1.5주년 뽑기 제한은 얼마나 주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아까 <laughs> 그래서 아까 전에 108뽑 준다고 말씀드렸죠? 영끌하면 천장 한 번은 칠 겁니다. 여기 플러스 알파로 1인 1 무료 뽑기를 주잖아요. 21일까지. 지금 시작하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니케 7개월 정도 한 뉴비인데 지금 160 못 뚫어서 다음 캐릭터 나오면 뽑을지 아니면 존버에서 다른 캐릭터 뽑을지 3두를 찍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보통 기본적으로는 돌파를 하는 게 맞습니다. 1.5주년 무료 배포캐로 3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1.5주년 때 무조건 돌파를 하셔서 킬러를 먹고 그 다음에 크라운까지 가져가셔서 3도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제가 준비한 뉴비 흥신소 컨텐츠는 여기까지고 오늘 니케 이벤트 1.5주년 이렇게 즐겨봤고요. 사실 오늘 니케도 니케인데 오늘 출시된 스텔라 블레이드라는 게임이 하나 오픈이 됐습니다. 오늘 저도 이 니케가 끝나고 스텔라 블레이드를 할 거고요. 와, 오늘 광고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덕분에 오늘 재밌는 시간 보냈어요. 감사합니다.